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상관면 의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으로 주변에 민가가 없이 조용하게 주말 농장 등으로 활용하기 좋은 곳입니다. 상관면 소재지까지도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활용하기 좋을 만한 토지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천이백팔십일 제곱미터 약 삼백팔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민가가 없는 조용한 지역으로 상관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나 있어 차량 한 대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 앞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지적도상 도로는 없으나 시멘트 도로가 있고 구거 조명 허가를 받으면 단독주택 정도는 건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곡물은 일급수로서 사시사철 물이 흐른다고 합니다. 동향이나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하며 상수도는 안 들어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전에 묘 두 기가 있었으나 파묘를 하였다고 합니다. 주말 농장 및 농막 등을 설치하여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가 관리가 안 되어 있어 약간의 토목공사가 필요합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상관면 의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삼십만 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천이백팔십일 제곱미터, 약 삼백팔십팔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